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일월 이일 토요일 손상티비 십 분 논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점차 이제 손상티비도 손상티비 투는 이제 우리 준피디가 팩트 체크를 하니까 여전히 많은 분들이 공유를 하고 있고 시청을 하고 있습니다. 손상티비도 생각보다는 빠르게 많은 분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돌아오면 예전의 모습대로 돌아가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오늘 아, 방송은 윤석열 대통령, 국민의힘 너무나 답답한 나머지 이 상태로 있다가는 진짜 저 좌파들의 탄핵을 못 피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에 오늘은 송악의 이름으로 긴급 상소문을 하나 올려볼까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께 올리는 송악의 긴급 상소문. 시월 십오일 민주당 이재명은 선거를 기다리지 못할 정도로 심각하다면 도중에라도 끌어내리는 것이 민주주의라고 말했습니다. 시월 삼십일 조국은 윤 대통령은 국가를 이끌 자세도 안 돼 있고 능력도 없음이 드러났다면서 하야할 리 없는 윤석열 정권을 탄핵하자고 말했습니다. 십일월 일일 민주당 박지원은 여론조사 결과를 언급하며 배구 경기 스코어가 아니다. 국민 지지 십구 퍼센트면 대통령 내외부는 하산 준비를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회 법사위 간사인 민주당 김성원은 윤 대통령은 스스로 하야해 수사를 받든지 특검을 수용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민주당 정동영도 스스로 물러나도 부족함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일일 조국 혁신당이 이달 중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을 국회에 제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 민형배, 장경태 등 강경파들이 윤 대통령의 임기를 이 년 줄이는 개헌안 발의에 나섰습니다. 도대체 윤석열 정권은 식물정부가 된 것입니까? 아니면 국정 운영을 포기한 것입니까? 이 상황을 그냥 보고만 있어도 되는 겁니까? 지금 이게 가만히 있을 문제입니까? 국민의 입장에서 가만히 보고 있자니 탄핵을 노려보려는 야당보다 국민의힘과 대통령실에 더 짜증이 납니다.
백주대낮에 대놓고 대통령을 끌어내리자고 해도 허수아비처럼 서있고 스스로 하야하라 물러나라 해도 소죽은 귀신처럼 눈만 끔뻑거리고 있으니 환장할 노릇이 아닙니까? 도대체 뭐가 문제입니까? 무엇 때문에 이딴 소리를 듣고만 있는 겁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말로는 반국가 세력과 종전선언을 노래 부르고 다닌 자들 금방이라도 어떻게 할 것 같으니 오히려 좌파 야당들 간땡이만 키워주었습니다. 진짜 탄핵 사유가 있으면 내려오면 되는 것이고 탄핵 사유가 없으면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요. 지금 윤 대통령 모습은 긴 죽창을 들고 이쑤시개에 찔려 쓰러질 것 같은 모습입니다. 탄핵 사유도 없는데 탄핵하겠다 하고 그냥 끌어내리자고 하는 것은 이거야말로 국가 반란 아닙니까? 법적으로 헌법 제팔십사 조에 위배됨이 없는데 왜 반란 세력들이 저렇게 설치도록 내비두는 겁니까? 박근혜 대통령처럼 우물쭈물하다가 탄핵당하고 싶은 겁니까? 좌파는 타협의 대상도 이해해줄 대상도 아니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미 윤석열 탄핵 열차는 출발했습니다. 브레이크 없는 폭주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특히 북한 지령이라면 좌파들은 절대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진짜 모르십니까? 이미 좌파들의 선전선동에 국민 절반이 넘어갔는데 왜 우파 국민들의 말과 조언은 안 들으려 합니까? 임기 초반부터 우파 국민들이 문재인, 이재명, 조국 구속하라 외칠 때 뭐 했습니까? 부정선거 수사하라, 여론조사기관 조사하라, 언론사들 세무조사하라 하니 왜 무시합니까? 좌파 정권들은 다 하는데 우파 정권들은 왜 못합니까? 그러니 지지율이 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진 것 아닙니까? 십구 석은 이 모양인데 외치만 잘하면 못합니까? 좌파 야당들이 알아줄 거라 생각했습니까? 윤석열 정권 들어 이 나라가 더 빨개졌다는 걸 알기나 합니까? 얼마나 무능한 집권 여당이면, 얼마나 힘없는 공권력이면 이재명 하나를 못 잡아넣습니까? 아니, 박근혜 대통령 구속하고 징역 삼십 년 구형한 윤석열과 한동훈은 다른 사람입니까?
어떻게 나라를 이 모양 이 꼴로 만들어 놓을 수 있느냐고요. 이렇게 나약하고 이렇게 무능한 사람들이었다면 차라리 우파의 탄핵을 당하십시오. 칼을 쥐어줘도 총을 안겨줘도 무용지물이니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이 통탄할 일이 아닙니까? 대통령 주변엔 온통 몸살이는 간신들만 덕실거리고 국민의힘은 우파의 가치는 엿바꿔먹고 여차하면 배신의 칼을 뺄 인간들이 씩 웃고 있고 정권 초기 물갈이를 제대로 못해 나라 곳곳엔 여전히 종북 세력들이 설치니 이 나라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우리 눈에는 현미경처럼 보이는데 왜 정부 여당 사람들 눈에는 안 보이는 겁니까? 이 모든 것은 윤 대통령의 결단에서 비롯된 것임을 아셔야 합니다. 지도자의 결단이 미적미적하면 결국 참모들 또한 피동적으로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목숨 걸고 진언하는 참모가 왜 없습니까? 대통령이 끌려 내려오게 생겨도 나서 싸우는 참모는 왜 없습니까? 불의를 보면 계급을 떼고라도 싸워 이길 참모는 왜 없냐고요. 이런 상태면 윤 대통령 탄핵당하면 구정물 튈까 다 도망가고 배신할 자뿐이지 않습니까? 얼마나 당해야 정신을 차릴 겁니까? 이번에 윤 대통령이 탄핵당하면 부정 조작 선거는 더 판을 칠 것이고, 그러면 미안하지만 대한민국엔 영원히 우파 정권은 없을 겁니다. 지금이라도 칼을 빼야 합니다. 죄 없는 대통령을 끌어내리려는 자들을 처단해야 합니다. 조선시대 같으면 역모요. 지금 상태는 입법 쿠데타가 아니고 뭡니까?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 때부터 재미들린 좌파들의 탄핵병은 말기적 수준입니다. 당장 국가 반란 세력 축출에 나서십시오. 안 그러면 그들에게 당합니다. 민주당의 공세는 한 가지뿐입니다. 이재명의 시비를 사법 리스크에 쏠린 국민들의 시선을 분산시키려는 의도. 김건희 여사를 제물로 윤석열 대통령을 압박해서 정치적 쇼당을 치려는 의도. 윤석열 탄핵이 현실화되면 이재명, 조국, 문재인 등 좌파 범죄자, 범죄 혐의자들 죄를 모두 묻어버리겠다는 의도가 아닙니까?
삽으로 막을 걸 포크레인으로도 못 막는 아마추어들 짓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오는 십오일과 이십오일에 공직선거법과 위증교사 혐의에 대한 일 심 선고를 앞두고 있는 이재명. 그냥 호락호락 감옥 가지 않을 겁니다. 이재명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정의의 파란 물결로 서울역을 뒤덮어달라며 직접 지청의 장애집회 참여까지 독려했습니다. 만약 폭동의 전조증상을 간파했다면 행동으로 제압하십시오. 이미 좌파 군영엔 제주 사삼 광주 오일팔의 냄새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믿기 싫으시면 그냥 당하십시오. 간신들의 아첨보다 제발 광화문의 민심을 살펴보십시오. 이 글을 읽으시고 기분 나쁘시면 탄핵의 강에 빠질 것이고, 그래 결단해야지 라는 마음이 생기면 반드시 국가 반세, 반국가 세력을 처단하게 될 것입니다. 부디 이 상소가 대한민국을 파탄 내리는 반국가 세력 출출의 작은 힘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부디 송악의 이 외침이 헛소리가 아닌 진정 이 나라를 위한 한 백성의 애국심의 발로임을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부디 이 글이 하느님에게도 부끄럽지 않는 진솔한 마음의 상소문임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일이 다 표현하기에는 시간상 뭐 제약이 있어서, 물론 뭐 특히 제약을 받는 건 없습니다만은 십 분 논평이라 한정 내에서 알맹이만 뽑아서 상소문을 올렸는데 이 정도면 뭐 알아듣겠죠, 그죠? 얼마나 답답합니까? 큰 죄를 지어서 탄핵을 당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뭐 무슨 수를 쓰든지 알 바 없습니다만은 탄핵 사유가 해당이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눈만 뜨면 탄핵이고 눈만 뜨면 끌어내리자, 눈만 뜨면 내려오라 하야하라 이 난리 법석을 떨어도 그 누구 하나 나서서 이들을 응징하고 제압하려는 사람이 안 보인다. 우리가 수도 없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대로 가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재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결국은 버스 지난 뒤에 손 흔들 수 있습니다. 손상티비 이전 걸 다 보시면 분명히 땅을 치고 통과할 날이 옵니다. 칼을 들었을 때 칼집에서 칼을 빼시고 저 반국가 세력들을 처단하지만 오히려 그들에게 당합니다. 수도 없이 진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년 반이 넘도록 아직까지도 결단을 못하고 좌파들의 농락에 좌파들의 공격에 속수무책입니다.
그렇다고 이걸 막고자 나선 광화문 천만 세력을 향해서 말씀 한마디도 하지 않고 그 비서관 누구 하나 나와서 대통령의 의중을 전한 사람도 없다고 하면 우리가 무엇 때문에 윤석열을 위해서 목숨 바쳐 싸우겠습니까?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우파의 가치, 대한민국의 우파를 지키기 위해서 지난 십여 년간 아스팔트에서 피 터지게 싸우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싸울 때 코빼기도 안 보였던 자들이 윤석열 정권의 모든 고관대작의 자리를 다 꿰차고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지금도 똑같이 세워라 내워라, 윤석열 정권이 망하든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당하든 나와는 알 바 없다는 식으로 또 똑같은 짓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를 믿고 윤석열 정권의 후반기를 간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결코 그 임기를 다 채우지 못할 것 같은 조짐. 이것이 제발 송강만의 생각이 아니기를 간절히 애원하면서 오늘 십 분 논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